제가 인생을 두고 받는 질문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을까요? 어떤 배우자를 만나야 행복할까요? 입니다. 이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뭐 답을 해드리긴 합니다. 결혼이 인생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생각하면 궁금한 게 많은 게 당연합니다. 나에게 질문해 주신 분들 아니면 대한민국의 싱글 남녀들에게 대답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짝을 만나기 힘든 사람들에 대한 것입니다. 어떤 여성이 한 남성을 소개받았습니다. 그는 중위권 대학과 대학원을 졸업했고 대기업은 아니더라도 이름 있는 회사에 다닙니다. 그 여성이 보기에 남성은 무난한 상대였습니다. 그런데 남성은 잔뜩 움츠리고 있었습니다. 학교 이야기가 나오면 자신이 서울대를 못 간 이유를 늘어놓았고 직장에 대해서는 비전이나 장래성보다는 업무의 어려움을 이야기했습니다. 여성은 이미 남성의 학력, 직장을 알고 있었고 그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소개를 받은 것인데요. 그런데도 남성은 새삼 자신을 변명하고 있습니다. 결국 여성은 딱 한 번 남성을 만나고 끝냈습니다. 열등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결코 행복할 수 없다는 게 그녀의 신념이었습니다. 자신감이 없는 사람은 짝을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연애, 첫 만남까지는 가지지만 데이트를 이어가기 힘들다는 얘기죠. 자신감이 없으면 자기애도 없습니다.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남도 사랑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두 사람이 결혼하기까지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조건 말고도 많은 변수가 작용합니다. 조건이 전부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대학을 나온 누구라는 타이틀은 평생 따라다닙니다. 부모 형제를 바꿀 수도 없습니다. 그런 태생적인 조건을 넘어서 자신을 특별한 매력과 장점을 가진 사람으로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당당함, 긍정성, 적극성, 포용력 등은 스스로의 노력으로 얼마든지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당당하고 긍정적인 사람은 함께 있는 사람을 웃음 짓게 만듭니다. 길을 불러 넣어주죠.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조건 좋은 사람이 상대적으로 결혼을 잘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결혼을 잘하는 것과 행복한 결혼을, 결혼 생활을 하는 것은 엄연히 다릅니다. 그렇게 따지면 서울대를 나와 좋은 직장에 다니는 사람은 행복해야 되는데요. 그럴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사람인가요? 짝 만들기 힘든 사람인가요? 그걸 생각해보면 어떻게 해야 인연을 만날 수 있고 어떤 배우자를 만나야 행복할 수 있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